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복음이라는 단어를 듣게 되고 복음의 사람으로 거듭나서 살아가게 됩니다. 복음의 구체적인 내용을 설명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라고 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가 나와 함께 어떤 관계를 가지느냐는 것을 아는 것, 그리고 그것을 믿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고 복음의 사람으로 만들어지고 이것을 인류의 구원의 기쁜 소식이다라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모든 부분에 어떤 일을 하든 기초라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그럽니다. 운동을 하는 사람들, 자기 운동이 실력이 늘지 아니하고 자꾸 실력이 멈춰 있고 더 이상 늘지 않을 때는 다시 기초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흔히 하게 됩니다. 기초를 다시 하다 보면 다시 성장하게 되고 자기의 폼과 자기의 자세가 바로잡히게 된다는 이야기들을 언제나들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이 기초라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은데, 우리가 중간에 신앙생활하다 흔들리고 세속에 빠지고 방황하게 될 때 그 자리에서 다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구원이라고 하는 기초 속으로 내려가서 십자가에 나를 위하여 달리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묵상하고 다시 거기서부터 출발할 때 우리의 영성이나 우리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가 다시 회복이 된다고 그렇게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에게 오시는 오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 그리고 승천하시고 다시 가신 모습 그대로 우리에게 재림하여 오실 거라고 하는 이 엄청난 복음의 케리그마적인 예수님의 생애적인 이 사건 속으로 우리가 내려가서 그 사건 속으로 다시 시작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났는지를 경험하기 시작하면서 우리들의 영성이 다시 회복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복음을 경험하고 이 복음을 증거할 때에 우리가 형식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지만 이 복음의 본질이 바뀌면 그것을 복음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복음의 형식을 바꿔서 증거되는 것을 우리는 선교라고 그럽니다. 복음의 본질이 바뀌는 것을 우리는 사입이라고 그럽니다.
복음의 본질이 바뀌면 그것은 복음이 아니고 진짜가 아닙니다. 본질이 바뀌면 그건 가짜입니다. 그러나 본질이 바뀌지 아니하고 그 상황과 형식이 달라져서 거기에 맞게 본질이 증거되는 것을 갖다가 선교신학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연계에도 자연 법칙이 있듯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법칙이 네 가지가 있는데, 오늘 이 기초적인 법칙을 다시 한번 우리가 되새겨 보면서 내가 누군지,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지금 살고 있는지의 모습을 되돌아보면서 다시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 안으로 들어가는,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리에 서게 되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그 체험이 회복되는 그런 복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가장 큰 기둥과 첫 번째 가장 큰 법칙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예배가 의미가 있는 것이고 우리들의 헌신과 우리들의 수고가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이 전제가 없으면 오늘 우리들의 예배나 우리들의 수고나 우리들의 헌신이 무가치해버리고 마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말씀이 나는 너를 사랑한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신다면 이 자리에 올 수가 없습니다. 누구나 오라고 하지만 누구나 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자, 하나님이 부르신 자, 하나님이 그의 뜻을 이루시고자 하는 자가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하고 하나님의 부름에 따라 이 자리에 오게 되고 이 자리에 왔다는 것 자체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신다는 것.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것을 알게 되고 이것을 믿게 되는 것, 이것이 복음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것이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의 제1의 법칙입니다. 그 말을 이어서 어떤 말씀을 할 수 있는가 하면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큰 뜻을 가지고 계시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성경의 근거로 되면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13절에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새로 난 자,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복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여러분, 그리고 저, 우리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큰 사랑을 입은 자로 세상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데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사랑하라 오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서 온 것이고 그 생명이 더 풍성한 생명을 누리며 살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 이런 전제를 요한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지만 우리가 이 풍성한 은혜를 다 누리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감사하기보다는 탄식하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능력 속에 경험하기보다는 우리는 마귀의 속삭임에 빠지고 절망에 빠질 때가 훨씬 더 많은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살아간다고 인생을 생각하고 있지만은 사실은 인생을 죽어가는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면 한 30년 수고하고 한 30년 노력하고 한 30년 아끼면 좋아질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렇게 희망을 걸었습니다. 30년 지나고 난 저의 60은 머리도 허옇게 됐고 피부도 늘어지기 시작했고 이제 좀 뛰면 이제 계단에서 2층에서 3층까지 걸어 올라와서 헌금위원을 놓고 기도하려고 하면 숨이 차가지고 기도를 몰아쉬어야 되는 입장이 돼버렸습니다. 우리는 노력하고 수고하면 세월을 보내면 좋아질 거라고 생각했지만 우리는 훨씬 더 안 좋아지고 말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헛된 망상에 사로잡혀 버렸던 것이죠. 우리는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고 우리 인생은 이렇게 비참한 인생으로 살다가 비참한 지경에서 인생을 끝나야 되고 그 종착점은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대로 불못이 유황불이 타고 있는 지옥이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왜 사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짝하여 하나님과 교제하게 만들고 하나님과 동산을 거닐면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왜 인간은 이와 같은 비참한 존재가 되었는가의 두 번째 법칙이 죄의 법칙입니다.
사람은 죄에 빠져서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알 수도 없고 그것을 체험할 수도 없습니다. 이것은 아주 심각한 인간의 문제이고 인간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아주 절망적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사람은 죄에 빠져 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아담과 하와의 죄로부터 인간에게 유전되고 유전되어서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음에 라고 하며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러면서 사망의 권세 아래 살아가는 인간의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인간은 영적으로 단절돼 버렸고 하나님과 다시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은 0.1%도 없다. 그래서 요한 칼빈은 인간은 전적인 타락이다 이렇게 규정하게 됐습니다. 인간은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비참한 모습으로 지옥에 떨어져 버리는 것일까라고 할 때 세 번째 법칙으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긍휼히 여기셨다는 말이죠. 죄의 삯은 사망, 죄값은 생명이 치르는 것인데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니, 죄값을 대속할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 인류의 사람의 힘으로는 사람의 문제를 벗어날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결단하셔서 인간이 되셔서 우리에게 오신 것, 이것이 인카네이션, 성육신 사건이다. 이렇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태초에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의 성자 예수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심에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다른 이름으로 말하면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뜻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있다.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떠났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그게 성육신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보니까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냈고 도저히 인간이 하나님에게로 돌아갈 수 없고 절망하고 탄식하고 눈물을 흘리며 살아갈 수 없는 사망의 권세에 놓이게 된 것을 아시고 우리의 원인인 죄값을 대신하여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저희를 죄에서 건져내셨느니라.
그랬더니 사람들이 하는 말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초대교회가 뭐라고 말했는가 하면, 야, 예수 그리스도가 한 분이면 한 분은 구원할 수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한 분으로 만민을 구원하는 건 불가능하지 않느냐? 논리상 맞지 않지 않느냐? 그래서 사도 바울이 붓을 들었어요. 그리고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와 만민에게 퍼졌으니 한 사람의 의가 들어와 만민을 의롭게 하는 것이 맞다. 믿으시면 아멘. 그렇게 로마서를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통해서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죄사함 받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가지고 살게 됨으로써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소리를 듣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내 것으로 무한정 사용할 수 있는 존재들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해서 그것이 내 것이 아닙니다. 내 것처럼 사용하지만 그건 하나님 겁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는 것이 영성이요, 하나님의 것을 가져다 쓰고 그것을 자기 것이라고 우기는 것이 사이비입니다. 그게 이단이죠. 오늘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 우리는 놓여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시고 공생애를 지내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운명하셨습니다. 사망의 권세에 붙잡혀 있을 수가 없으셔서 3일 만에 부활하셨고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서 승천하시면서 이 세상을 향하여 주변의 천사들이 하는 말이 택함을 받은 자들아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고 있느냐? 지금 하늘로 올라가시는 이 예수는 올라가시는 것처럼 다시 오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때를 기다리며 이 땅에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그 역사를 우리는 성령의 힘을 의지하여 이루어 나가다가 때가 되면 주님께서 우리를 데리러 이 땅에 오실 때 죽은 자들이 먼저 살아나고 그 다음에 산 자들이 홀연히 변화되어 공중으로 들림받아 천년 왕국이 시작되는 역사를 기대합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아주 기초적 복음적 역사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가 됐고 그리고 목사가 됐고 여러분들이 되셨습니다. 우리는 이 기초적인 것을 잃어버리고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경험하게 되고 자기 중심적이 되어서 불평과 낙심과 좌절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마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아버지로 섬기며 부르며 믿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에게 의탁하는 믿음의 신앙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 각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고 하나님을 향하여 서 있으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될 것이고 동시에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될 것이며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삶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은 믿는다고 하면서도 대부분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바랄 수 있는 것만 바랍니다. 자기 생각에 될 수 있다는 것만 생각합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것이 믿음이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앞뒤가 다 막히면 낙심하고 좌절합니다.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심지어 주님 앞에는 죽은 사람에게조차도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무덤 문을 열어놓자 나사로야 나오노라 할 때에 나사로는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시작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오늘 힘들고 어려운 여러분 계십니까? 질병 때문에 낙심하는 분 계십니까? 오히려 내가 이제는 세월이 많이 가서 이젠 끝났다 싶은 생각이 있으십니까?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새로운 인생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저쪽에 우리나라 저 끝에 좀 해남 쪽에 가면 땅끝 마을이 있습니다. 여러분, 땅끝 마을, 여러분 땅끝입니다. 땅끝은 모든 것이 끝났다는 말도 표현하지만 땅끝부터 나머지는 새로운 세계가 펼쳐집니다. 그게 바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끝난 게 아닙니다. 우리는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겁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누가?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과 제가 새 역사를 만들어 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새 역사를 여러분과 저에게 넣어주실 것이며 새 역사를 경험시켜 주실 것이고 새 역사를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전의 삶으로 살아가는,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과거가 어떠하였든지 간에 과거로 돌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는 새로운 경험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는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믿노라 하면서도 자꾸 내 것만 가지고 살기 때문에 낙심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가지고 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다고 믿고 보지 못하는 것에 증거가 되고 바라는 것들이 이루어지는데 바라는 것이 가능한 것만 바라는 것이 아니라 불가능한 것도 믿음 안에서 바라고 그것이 필요하다면, 내게는 불가능하지만 그것이 꼭 필요한 것이라면, 그것이 유익한 것이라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도움이 되는 것이라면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될 것입니다. 홍해가 갈라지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고 반석에서 샘이 터지는 일은 인류 이후에 한 번도 없었던 일이고 여리고성을 돈다고 무너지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붙잡고 믿을 수 없는 중에 믿었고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랬을 때, 그리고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역사를 보게 하셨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하셨습니다. 오늘 저는 이 남은 우리의 세월이 하나님의 능력을 보며 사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벗어나 여러분 스스로만 보는 미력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애굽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 천배의 축복을 경험하는 복있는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누구를 만나든지 요즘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깨가 늘어지고 많은 교회가 낙심하고 좌절합니다. 참된 소망과 생기를 가지고 말하는 교회가 적어지고 있습니다. 다 낙심과 좌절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다시 하나님의 이 기초적인 원리의 복음이 우리에게 스며들어오고 다시 한번 이 원리 속으로 내려가 우리가 이것을 붙잡고 우리의 영성을 다시 회복하고 우리가 영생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간증하며 하나님의 표적과 기적을 이야기할 수 있는 지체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놀라운 계획도 가지고 계십니다. 죄에 빠져 있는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건져내셨고, 그리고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로 살게 하셨습니다. 주는 내게 들어와 나의 연약한 것을 가져가시고 나는 그로 더불어 먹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살게 하셨습니다. 이 사실에 대하여 믿게 하시고, 이 사실을 믿고 이 시대를 이겨나가는 복있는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해 주옵소서. 저희들을 택함 받은 백성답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들을 통해서 30배가 뭔지, 60배가 뭔지, 100배가 뭔지 체험시켜 주시고 우리가 기뻐하며 간증하며 하나님을 찬송하게 만들어 주옵소서. 이제 내가 사는 것은 이제 거듭난 자로 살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한 자로, 하나님의 것을 쓰며 사는 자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을 위하여 전심을 다하여 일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언제나 우리와 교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것이 육체의 건강이든 물질이든 영성이든 영원한 생명이든 또 자신의 계획과 꿈이든 어떤 거든지 저들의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것을 하나님 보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그 일을 이루어 나가는 길로 갈 수 있도록 용기와 담대함을 주시고, 아직까지도 옛 습관을 끊어버리지 못하고 가문에 흐르는 저주 속에 붙잡혀 있고 나의 악한 습관 속에 매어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성령의 검으로 끊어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태워주셔서 불의 산끈처럼 녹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가지고 나온 모든 문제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